야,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 저랑 우리 정모 루카랑 오늘 막공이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laughs> 막 끝나고 바로 하려니까 정신이 좀 없긴 한데, 아, 어쨌든 너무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니까
어, 정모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네. <laughs>
사실 어제 이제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막 집에서 엄청 생각을 했는데
음, 어.
너무 좀 뭉클하고 좀 마음이 좀 아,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그냥 오늘 이렇게 말씀을 그냥 나오는 대로 드려야겠다 싶어서 왔고요. 우선 어, 타락천사를 올려주신 제작사 분들께 감사드리고 연출님, 또 안무 감독님, 음악 감독님, 또 상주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원이 형, 석준이 형, 재호 형, 진우 형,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해준 찬이 형 <laughs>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이 객석에서 박수 쳐주시고 그렇게 해주셨던 그 소리가 저한테는 어, 희미한 바람소리 또 휘파람 소리로 제가 잘 기억할게요. 음. 그리고 그리고 어, 음.
천천히.
<clears throat> 다빈치 하면서 어, 앞을 보지 못하는 자코미나를 통해서 어쩌면 눈보다 소중한 그 빛, 저희가 매일매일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빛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준 작품이어서 마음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시간이 지나서 또 좀 아프고 힘들 때가 오더라도 어, 이 타락천사를 생각하면서 공연을 생각하면서 희미한 바람소리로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뭉클하다. <laughs> 아니야, 아까 올라가기 전서부터 막 <laughs> 그치?
음.
<laughs> 울먹울먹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천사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울면 안 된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 해낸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아, 끝이 났네요. 좀 뭐랄까? 좀 본공연 치고는 좀 짧은 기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쉬움도 많이 큰데 끝이 났습니다. 이게 왜 끝났을까요, 여러분? <laughs> 어떻게 문 잠궈야 되나? <laughs> 네. 뭐라고요? <laughs> 네, 그런 만큼 저희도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어, 항상 이 마지막쯤 되면은 처음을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처음에 이 작품을 어떻게 만났나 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뭐 각자 이 작품에 또 들어오게 된 어떤 사연들은 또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뭐 어디 콘서트에서 이제 노래하는 걸 오늘 이거 타락천사 연출님이신 박지혜 연출님이 보고서는 뭐? 저 발렌티노인데? 이렇게 <laughs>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제안을 주셔서 어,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됐는데, 배우로서는 사실 어, 또 새로운 캐릭터, 또 만나보지 못한 새로운 캐릭터를 만날 수 있다는 거는 참 감사하고 진짜 짜릿한 경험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에게 또 이런 기회를 주신 연출님께 특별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이 타락천사 하면서 무언가 함께 사랑을 한다는 게 엄청 큰 힘을 주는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저희도 이 작품 준비할 때 진짜 뜨겁게 사랑으로 모든 스태프분들과 뭐 창, 연출부, 창작진, 배우들 다 한마음으로 너무 사랑으로 똘똘 뭉쳐서 이 작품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 또 그 이상으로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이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더 사랑하게 되고 여러분은 더 사랑하게 되고 저도 더 사랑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사랑으로 가득 찬 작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타락천사 많이들 좀 배우 이렇게 뭐라 그러지? 가라 아니 <laughs> 배우 혹사극 <laughs> 혹사극 많이 혹사하는 작품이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별로 안 힘들었어요. 이 작품이 우리 이 회 할 때는 좀 힘들었는데 <laughs> 어, 공연하는 기간 동안 너무 행복하고 재밌게 했습니다. 그건 진짜로 어, 여러분들 사랑 덕분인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하고 싶습니다. 어, 뭐 저희는 이제 오늘로써 이제 마지막 지상 근무가 끝이 났지만 <laughs> 타락천사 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셨던 따뜻한 마음들, 격려해주시는 눈빛들 잘 마음속에 간직해서 음, 또 이곳이 아닌 밀라노가 아닌 다른 어딘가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아쉽다. <laughs> 아유, 왜 울어? <laughs> 야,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너 왜 웃겨?
어, 어. 네.
<laughs> 네, 아니 사진이나 찍을까요, 우리?
어. 좋아요.
<laughs> 뭔가 남, 남, 남은 게 별로 없다고 다들 아쉬워하셔서 뭐라도 좀 남겨보자, 우리.
네.
<laughs> 이렇게 할까? 응? 이렇게 할까요? 어, 야, 이거, 이거.
어, 네.
이거 꼬이면 의상팀이 속상해하거든요.
맞아요. 제가 많이 꼬였나 봐요. 어떻게 여기 여기 이렇게 할까요, 형님?
그럴까?
좋아.
약간. 야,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야? 너가 원하는 거야? 야, 연행되는 거 같아. <laughs> 그러면 약간, 약간 이렇게 여기부터 할까?
가운데?
가운데, 저 뒤, 가운데 뒤. 이쪽.
됐나?
네.
네. 아, 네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요. 저희는 이제 그만 인사드리고요. 하지만 저희 타락천사는 내일까지 공연이 있습니다. 끝까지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어딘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그거 하고 싶어요. 뭐. 마침내 다 이루었다. 다 같이 할렐루야 하고 끝나는 거 어때요?
그거 하고 싶어?
그쵸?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아, 자, 자.
어. 자, 저희가 어, 마침내 다 이루었다면 여러분들 다 같이 할렐루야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우리가 하는 거야?
네. 자, 시작. 마침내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